어? 어 잠깐만, 잣된 거 같은데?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언제 왔어 이 새끼?
존나 멋있어.
Yes. 요즘에 강인함 챙길 게 좀 많이 없어서 헤르메스 가면은 꽤 괜찮아.
퍼스트 블러드.
이거 큰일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 벌써 터졌냐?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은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치 먹자. 그거 쫓아가지 않는 게 낫지 않냐? 잡은 거 같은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같이 내려가야 되겠다. 아, 내 플래시가 빠진 게 조금 아쉬운데 이거. 노티라 한번 물어볼 수 있나 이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샤샤샤. 어? 어 잠깐만, 잣된 거 같은데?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언제 왔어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 언제 왔냐? 아이씨 이 새끼. 얘들아, 내가 좀 더 느릴 수밖에 없는데. 야, 나 가고 있긴 한디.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돼? 뭐 좀 되냐? 일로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식아. 녹턴 노티를 보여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진 듯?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기에 갈리오가 가지 않겠니? 진짜 존나 구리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역시 나서스는 덩챔이야. 죽어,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플래시 뺐으면 됐지? 어, 야, 이걸 마무리를 못하네. 아, 이게 우리 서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어. 야, 베인을 저걸 못 잡냐? 와, 근데 베인 피지컬 좋다. 그걸 저렇게 반응하네? 야, 나, 말파가 똥챔이라는 건 솔직히 억까 아니냐? 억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가긴 하는데. 어, 나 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double kill 파괴했습니다.
베인 왜 루나르 허리케인을 갔냐?
제압,
죽여! 어? 잡지? 어. 이득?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안 죽고 잡는 건데 아깝다. 그리고 추가 데미지도 입히잖아. 근데 갈리오 궁 있지 않냐? 내가 슬로우는 걸었는데. 와우, 나이스? 어? 진짜 정신 나가버렸. 와, 씨, 까비. 아, 이 단까지 쓸 필요는 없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우리 이럴 때 나섰어. 무섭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내가 안 죽였으면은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뒤져, 얼른. 어, 잠깐만, 좆대?
더블 킬.
어우, 씨. 어? 이 새끼 깝치네? 와, 나서스 까꿍 매기는 거 지름인데, 이거?
적을
캬, 까꿍 매겨준다. 끊어! 어딜 도망가시나! 뭐야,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뭐야, 이거. 너 설마 스틸 할라 그래? 야, 진짜 스틸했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고 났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렉사이 강타가 없었구나. 이거 렉사이 잘못이 아니야. 마킹 안 한 우리 잘못이야.
포탑이 제압되었습니다.
가버렸! 너도 와, 이 새끼야. 응, 슬로우 감소야. 이해를 할 수가 없. 이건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가버려, 베인쉑! 데카잇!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쉑. 야, 니가 몸빵을 해야지, 뭐야? 아니, 뭐 했어? 이거 게임 끝난 건데. 아, 게임 끝났네, 어차피. 아, 이번 판 완벽하지 않았냐? 진짜 완벽하게 캐리했다, 이번 판은. 근데 뭐냐, 이거?
않다는 걸 보여줘. 바위처럼 단단하게 부서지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 가는.